어, 제대로 가져왔나?
물론이죠. 전장에서 좋은 무기는 필수 아닙니까?
꺼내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름답죠? 그래도 위험한 무기들이니 조심히 다루셔야 합니다. 그럼 기본 스펙부터 설명드리죠. 피엠더블유 삼삼일공 센서의 디피아이는 삼천이백까지 설정 가능하며 폴링 레이트는 천까지 지원합니다. 게다가 마우스 센서 높이 조절도 가능하다니 대단하죠? 스펙이 같아도 손에 달라붙는 맛은 다 다를 겁니다. 이건 직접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럼 이놈들부터 보시죠. 제트에이 시리즈는 양손 모두 사용 가능한 다재다능한 녀석들입니다. 뒷부분이 높은 대칭형의 마우스이고 손 크기에 따라 크기가 다 다릅니다. 조이기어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떠십니까? 제트에이 시리즈가 좀 평범하긴 하죠. 그럼 이번엔 에프케이 시리즈를 한번 보시죠. 에프케이 시리즈는 가장 포멀한 쉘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이가 제트에이보다 낮아 손목에 무리도 덜하죠. 이건 어떠신지요? 역시 이것들도 무난하긴 합니다. 좀 더 특별한 녀석들이 필요하죠. 이건 좀 다를 겁니다. 이번엔 이씨에이 시리즈를 한번 보여드리죠. 자, 보이십니까? 이 시리즈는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딱 맞는 비대칭형 마우스입니다. 이전 아이들과는 차원이 다른 그립감을 선사하죠. 좋은 무기이긴 하지만 하나가 부족하죠. 그렇다면 이 녀석들을 꺼낼 수밖에 없겠군요. 바로 이씨비 시리즈입니다. 이 무기도 이씨에이 시리즈처럼 비대칭형 마우스로 매우 좋은 그립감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죠. 우선 센서가 바뀌었습니다. 삼삼육공 센서로 기존 삼삼일공 센서보다 좀 더 발전했죠. 그리고 마우스 피트가 사각 모서리에 위치해 있어서 좀 더 스무스한 슬라이딩이 가능해졌습니다. 아주 멋있는 무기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일억 번의 keystroke도 견디는 깔끔한 디자인의 광축 키보드 셀러리타스 투까지 있습니다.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전부 다 준비해봤습니다. 음, 뭐라도 반응을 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사도록 하지.
뭐, 무엇을 사시겠습니까?
전부 다.
예, 전부 다 좋죠. 예, 전부 다요?